김해시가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에 중점을 둔 올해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이조 삼백오십억 원 규모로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당초 예산 일조 구천사십사억 원보다 천삼백육억 원이 증가한 규모로 일반회계 천백구십일억 원, 특별회계 백십오억 원이 증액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집행이 취소되거나 축소된 상반기 행사 예산과 기타 예산을 통해 마련한 백구십억 원을 합하면 추가 편성 규모는 천사백구십육억 원에 달합니다. 이번 추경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시민 건강과 복지 안전망 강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소상공인과 고용 취약계층 지원에 중점을 두고 민선 칠 기 주요 역점 사업에도 예산을 배분했습니다. 허성곤 김해시장은 이번 추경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선도적으로 대응하고 지역경제 활성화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는 데 중점을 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시가 제출한 추경 예산안은 오는 이십삼 일 시의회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